어제 색깔이 왜 나온지 알아?
네, 안녕하십니까. 이상민 작가입니다. 오늘도 책쓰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저는 대한민국 30대를 대표하는 청년 작가로 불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것은 네이버에서 이상민 작가를 검색해 보시고, 그리고 네이버에서 이상민 책쓰기 연구소를 검색해 보세요. 대한민국 30대를 대표하는 청년 작가 이상민으로 현재 불리고 있습니다. 이상민 책쓰기 연구소를 이끌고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면 됩니다. 오늘 이야기할 건 뭐냐면 종이책과 전자책의 차이입니다. 여러분들 그 종이책과 전자책의 그 차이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건데, 그 종이책이라고 하는 것은 종이로 나오는 것을 말하죠. 그리고 전자책이라고 하는 것은 이북 형태로 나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죠? 일반적으로 출판 계약을 하게 되면 종이책과 이북을 함께 출판을 해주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지만은 그렇게 하지 않는 출판사들도 있어요. 다시 말해서 종이책만 출판을 해준다는 거죠. 그랬을 때는 전자책을 타 출판사에서 책을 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이책 출판사하고 이야기를 잘 해가지고 허락을 받고, 그래가지고 전자책 출판사에서 다르게 책을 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IUL 컨텐츠 같은 이런 출판사에서 책을 낼 수 있습니다. IUL 컨텐츠 아주 좋은 전자책 출판사인데 김성민 대표는 아주 훌륭하고, 그렇죠. 그런 출판사에서 책을 또 이렇게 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전자책과 종이책의 차이는 뭐냐면, 일단 판매 부수는 일단 종이책이 많습니다. 전자책은 판매 파이가 그렇게 크지 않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종이책의 베스트셀러가 전자책의 베스트셀러가 됩니다. 그래서 동일화 현상, 동조화 현상이 발생돼요. 그래서 베스트셀러의 동조화, 베스트셀러의 동일화 현상이 종이책과 전자책에서 발생한다. 따라서 역전략으로 전자책에서 베스트셀러를 찍고 종이책으로 넘어가는 방법도 있어요. 그거 제가 했던 방법인데, 나이 30에 책 3층으로 읽어봤던 일을 에세이 부분에서 베스트셀러 1등을 찍고 종이책으로 넘어갔다고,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등등으로 있는데 어쨌든 간에 그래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종이책의 베스트셀러가 전자책으로 다 넘어가기 때문에 전자책을 먼저 내고 종이책을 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좋은 베스트셀러 진입을 시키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전자책을 무료로 오픈하는 방법도 있어요. 무료로 푸는 방법도 있어. 무료로 풀면 어떻게 되느냐? 무료로 풀게 되면은 이거 엄청나게 많이 다운로드가 이루어진다고. 그러면은 좋은 책이 어떻게 되느냐? 종이책을 엄청 사본다고. 왜? 전자책을 본 사람들이 소장용으로 갖고 싶어 한다고. 종이책 해가지고 보고 싶어 한다고. 그런 수요를 자극시킨다고. 그래가지고 이것이 또 다른 마케팅 기법인데, 전자책을 공짜로 풀어버리니까 이걸 보고 넘어가고 종이책을 베스트셀러 만들어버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또 돈을 또 엄청 버는 케이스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종이책과 그 전자책은 기본적으로 이제 판매 파이는 이제 전자책이 적고 종이책이 크기 커요. 크기 크고 그렇다. 그리고 근데 인쇄율이 좀 달라. 인쇄율이 뭐 다르냐? 전자책은 종이 만드는 돈이 적게 들어. 왜냐면 종이가 안 들고 한번 만들면 끝이기 때문에 제작 비용도 적고. 그래서 종이책은 인세가 10%지만 전자책은 인세가 20%, 30%, 40% 이렇게 막 갑니다. 해서 전자책은 가격이 싸도 인세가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종이책 한 권 팔리면은 인세가 보통 한 1,500원인데 10% 잡아가지고 전자책의 경우에 2, 3,000원 해도 인세가 1,500원씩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의외로 또 이게 인세 수입이 또 만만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뭐 만만치 않다고 해서 뭐 재벌되고 이런 건 아니지만 뭐 롯데타워 이런 거 사겠나만서도 <laughs> 그죠? 예. 그래서 <laughs> 그렇다면서도 어쨌든 책이 많이 팔립니다. 그리고 책이 이렇게 팔리면 여러 가지 기회들이 많이 주어질 수 있죠. 어쨌든 그렇습니다. 정리를 해볼게요. 종이책과 전자책은 일단 판매 파이는 종이책이 크다. 근데 인세는 전자책이 월등히 높다. 그래서 인세 돈 받는 금액은 비슷할 수 있다. 그리고 종이책과 전자책의 베스트셀러 진입은 거의 동일하게 이루어진다. 따라서 전자책을 먼저 내고 종이책을 내는 방법도 좋은 베스트셀러 진입 전략이다. 그리고 뭐다? 전자책을 무료로 뿌리게 되면 전자책을 많이 읽은 사람들이 종이책 소장을 위해서 종이책을 구매하기 때문에 종이책의 수요를 증진시킨다. 뭐 이 정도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종이책을 내는 출판사가 있을 경우에는 종이책만 낼 경우에는 전자책을 따로 내야 되고 그럴 때는 종이책 출판사의 동의를 구하고 따로 이중계약을 해야 된다. 이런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또 이상민 책쓰기 연구소에서 나누도록 하죠. 제가 잠실에서 이상민 책쓰기 연구소에서 강의를 하니까 제 강의 들으러 오십시오. 뭐 단언하건대 제가 아주 열심히 합니다. 네, 제가 뭐 아주 열심히 해요. 서울에서 내가 단언하건대 내가 진짜 대한민국에서 가장 열심히 내가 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다 나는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자세한 이야기를 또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